맛있는 주방엔 무서운 게 참 많아요.
위험한 물건들이 많은 곳 주방이죠.
뜨거운 걸 만지는 건 정말 정말 위험해요.
날카롭고 뾰족한 것 정말로 위험하죠.
안전하게 건강하게 내 몸을 지키자. 안전하게 건강하게 내 몸을 지키자. 안전!
주방에서 발생하는 화상사고에는 전기밥솥이나 냄비 등의 뜨거운 조리기구에 손을 대이는 사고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밥솥은 아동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고 가스레인지 앞에는 안전가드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동의 피부는 성인보다 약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밥솥의 증기에도 오븐이나 전자레인지의 열기에 인해서도 간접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친구들이 위험하면 Go go rescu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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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cue. 언제든지 달려가는 픽시구조대. 누구보다 용감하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똑똑하고 강하게 픽시! 언제나 아슬아슬하지만 오늘도 구조 성공. 픽시구조대 픽시!